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4장 15절부터 26절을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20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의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는 말에 21절에서 예수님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고 교훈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산이란 그리심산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27장 4절에 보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 제단을 쌓을 곳으로 에발산을 지정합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그러나 사마리아 그 오경, 사마리아인들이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그 성경의 오경 책에 보면은 에발산이 아니라 그리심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한글 번역 성경의 원천이 되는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은 에발산과 그리심산 둘 다 가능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사마리아인들은 자신들의 지역에 있던 그리심산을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 가나안 입성 후 첫 번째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던 곳으로 여기고 예루살렘에 버금가는 성지로 생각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폈듯이 요세푸스에 따르면 급기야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 시기에 이르러서는 그의 허락을 받고 사마리아인들이 그리심산에 자체적인 성전을 건축하기까지 합니다. 비록 이 성전이 유대 하스몬 왕조의 요한 히르카누스 왕의 사마리아 침략으로 주전 128년 파괴되었지만 그 이후에도 사마리아인들은 그곳을 성지로 여기고 그곳에서 예배했다고 합니다. 또한 앞에 그리심산의 성전 파괴에 대한 보복으로 일부 사마리아인들은 주후 6년부터 9년의 무교절 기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려는 목적으로 그곳에 사람의 뼈들을 가져다 흩어 놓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갈등의 그런 그 한가운데에 이런 이 그리심산의 그런 사마리아인의 그런 성전과 그 시온산에 위치한 그 예루살렘의 시온산에 위치한 예루살렘 성전 간의 어떤 그런 대결 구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한 뒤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만을 합법적인 예배 처소로 여겼지만 사마리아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땅인 그리심산에 독립적인 성전을 짓고 예배 처소로 삼았던 것입니다. 예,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느냐가 관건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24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전이라는 특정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종말에 하나님 나라에는 성전이 필요하지가 않을 것인데, 왜냐하면 성전의 본체이신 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 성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일 뿐인 성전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앞에서 이미 살핀 2장의 예루살렘 성전 청결 사건에서도 예수님께서는 46년 동안 지은 성전을 허물면 3일 만에 다시 짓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참된 성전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한 속죄가 구약 성전의 제사를 통한 속죄를 대체했으므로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9장 24절부터 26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으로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실제적인 파괴를 예언하십니다. 그 예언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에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21장 5절부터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주후 70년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무너졌고 이후 다시는 재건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최고 의사결정기구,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국회라고 이렇게 국회 이렇게 대법원의 어떤 그 종합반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유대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이 사형의 판결을 받게 되는 재판에서 거론되는 예수님의 제목 중 하나도 바로 이 예수님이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도전하는 말씀을 하신 그런 대목입니다. 즉 마태복음 26장 60절부터 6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특권적 지위를 누렸는데 이에 도전하는 예수님을 눈에 가시로 여기고 미워하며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 역시 성전 체제에 도전하는 설교를 하다가 똑같은 유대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렇게 그런 바로 직결 처분을 받고 순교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사도행전 7장 46절부터 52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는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예. 스데반 집사님께서 용기 있게 그런 산헤드린 그 공회원 들에게 이런 이렇게 설교조의 말씀을 하시다가 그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렇게 돌로 쳐 죽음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이 성전이라는 건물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 어디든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며 유대인들의 성전 체제에 도전하신 예수님을 그들이 죽인 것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교회 건물을 마치 유대교의 성전처럼 여기는 모습이 없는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크고 멋진 예배당 자체를 소중히 여겨서 지나치게 그런 외적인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외적인 건물보다는 우리 자신의 내적 자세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이란 성령 하나님을 뜻할 것이고요. 진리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여기는 내는 예수님이죠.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떤 분위기나 군중 심리에 이끌려서 그런 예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갈구하는 가운데 예배해야 하겠고요. 또한 단지 듣기 좋고 위로와 격려가 되는 이야기보다는 산상수훈과 같이 이 세상의 일반 상식이나 지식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예수님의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갈구하며 진리 되신 예수님의 교훈을 사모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구주 되심을 인정하는 우리의 모든 예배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의 외적 장소보다는 우리의 내적인 바른 자세가 중요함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비록 작고 소박한 예배당에 있을지라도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그 누구보다 사모하는 예배자들 되게 하소서. 교회만이 아니라 하늘과 땅 그 어디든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며 모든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